우와, 눈 와요, 여러분. 이 눈이 계속 와요. 눈 오는 거 너무 좋아. 눈 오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미 아까 신나게 릴스 찍다가 들어왔고 이제 또 크리스마스 제품들 테무깡을 할 거고 그것도 영상 찍고 친구랑 좀 이따 눈싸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브이로그 찍을 생각 없었는데 이 눈 오는 건 또 기록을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? 크리스마스 제품 테무깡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눈사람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 제 옷을 굉장히 두껍게 입었고요. 경량 패딩, 안에 후드 집업, 안에 니트, 안에 티 이렇게 네 겹 입었고 바지 안에도 이거 기모 스타킹을 입었습니다. 목도리도 해줬고요. 장갑도 가져가겠습니다. 재밌겠다. 뭔가 바구니 같은 걸 들고 가면 좋을 텐데. 엄마, 나 나갔다 올게. 나 눈사람 좀 만들게. 너무 예쁘다. 근데 이, 이 질퍽 검은색 눈은 저는 눈이라고 치지 않습니다. 얘네는 눈 탈락자들. 우와. 음, 근데 이 박스는 챙기고 아주 큰 실수를 저질렀다. 우산을 안 챙겼다. 이렇게 눈이 계속 많이 올 줄 몰랐어요. 너무 많이 오는데? 어머, 어머.
왜 찍으세요?
<laughs> 무서우실게요. 우동 한 그릇.
건년 담당 일진.
우동 한 그릇 먹고.
야, 왜 생략해? 너 이거, 이것도 두 입 먹고, 샌드위치 두 입 먹고, 참기름라면 국물 조져주시고, 우동 먹고.
우동 먹고, 그 다음에 티라미수 한 입. 아, 으, 으, 으.
맛이 없을 수가 없어, 이거는.
아, 콧물 지리게 나와. <laughs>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?
음, 아니? 밑에가 찐인데?
야, 이거 진짜, 어, 진짜 맛있어. 네, 안 질림.
음.
에, 우. 잠깐만. 아, 에바지.
준비됐나?
우와. 장인이실게요? 장인이실게요? 예. 야, 왜 이렇게 무겁냐? 응.
<laughs> 여기 보인다. 야, 나 쟤 이렇게 커 처음 만들어보네.
나.
여기 어깨 라인을
곰돌이.
곰돌이 만들었어요. 키 한 백오십 되려나?
오! 몸 백오십, 백오십? 백사십? 와, 진짜 개커.
진짜 커.
곰돌이랑 two shot. 어, 오, 오. 나 여기 얼굴. 어, 예. 어, 이거 썸네일용. 어, 귀여워. 좋은데? 좋은데, 좋은데?
끝.
예. 너무 춥고 너무 젖었어요.
머리에서 물이 흐르는 현지씨.
섹시한가요?
아니요.
와, 진짜 인생을 건?
곰돌이! <laughs> 눈썹.
요. 잘 지켜주세요, 제발. 소녀.
부시면 안 되세요?
소녀들의, 소녀들의 꿈과 희망, 낭, 낭만이 담긴 곰돌이.
<laughs> 어, 이제 가자. 압수. 안녕.
으, 으, 으.
응, 응. 근데 뒤에는 신경을 안 써서 엉덩이가 크실게요.
지금 다 젖었어. 집에 왔고요. 오늘 배송 온 대왕 똘병입니다. 엄청 귀여워. 제 모자가 딱 다 맞아요. 다 젖어서 빨리 빨리 다 씻고 잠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감기 조심하세요. 너 감기 조심해.